와, 와, 이거 이 전개는 몰랐네요. 자, 열대 수호신 우르데라곤. 뭐, 뭐가 일어난 거야? 여기는 우르데라곤이 만들어진 공간이야. 이대로라면 이 나라만큼, 이 나라 자체가 이 공간에 빠져버리게 돼 있어. 어? 뭐야? 어떻게 좀 해야겠네. 자, 옥신철을 뺏겨가지고 정신을 잃고 있으니까 딱 때려버려가지고 정신을 깰 수밖에 없겠네. 야야, 파괴신으로 떨어진 우르데라곤을 쓰러뜨린다는 거는 쉽게 되는 일은 아닌데. 그래도 방법은 있어. 수호신은 이성이 이르면 가, 거대한 힘을 컨트롤할 수 없게 돼. 컨트롤하지 못한 힘은 몸 이쪽 이쪽에서 넘치게 돼 있지. 그걸 딱 노리면 아무리 우르데라곤이라 해도 아플 거야. 한마디로 약점이란 뜻이지. 나는 계약하고 있는 에반이라면 볼 수 있어. 한번 가버리자.
頑張ろうね。
자, 한 장소의 공격이 아, 강교에 유일하게 수호신을 공격할 수 있는 약점이 됩니다. 다른 데보다 점, 데미지가 더 쉽게 들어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빛나는 것을 중점적으로 공격하십시오. 아, 이 노래 오랜만이다. 일단은 약점이 안 나오네. 피는 얼마나 될까? 쬐끔 같긴 해. 일단은 할 게 없으니까 뭐 와야 뭐 <laughs> 때리든 말든 하지. 어? 자, 수호 후녀는 수호신의 힘을 몸으로 받는 존재. 그렇기 때문에 수호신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몇 명이 모이면 그 특별한 힘으로 서포트를 해준다. 오케이. 자, 그리고 수호신이 만든 거를 파괴하면 나올 수도 있다고 하네요. 자, 수호 후녀 여기밖에 안 등장 안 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약점을 조심성 때리고 때려버리고. 오케이, 하나 파괴. 그리고 아까 이거 만들었던 것도 파괴. 어이구. 자, 다크니스. 이건 어디야? 일단은 때려놓고.
언제까지 자는 거야? 오케이, 피하고. 여기 뭔가 나왔었는데. 대포 준비! 자, 또 나오겠죠, 뭔가? 때려도 되는 건가? 우와야! 불타오르는구나. 확실히 약점 지점이 나왔을 때 쓰겠습니다. 힘을 빌려줘. 다크니스! 자, 또 위에서 나오기, 나옵니다. 그러면 오, 여기 깨가지고 수호 후녀를 등장시켜야죠. 어딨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와우. 힘을 빌려줘. 어, 나왔다. 자, 황금색 링이 나왔죠? 자, 도와줘. 힘을 빌려줘. 수호 후녀들. 자, 불에서 지켜주는 쉴드라고 하네요. 오, 대박이다. 자, 지금 이쪽이 바닥인 건가? 여기선 저는 절대 공격 맞지 않습니다. 음, 마침 나와버렸네. 아, 아이고, 나와버렸어. 으아. 다른 애들 안 맞았는데 나만 나와가지고. 일단은 여기는 데미지를 안 받기 때문에 무적지점입니다. 자, 또 시, 다시 깨가지고. 어차피 여기는 상관없어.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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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 오야. 일단 다 깨고, 어차피 지금 할 건 없으니까 그냥 다 나오겠습니다. 오케이, 준비 완료. 어차피 여기서는 나를 때릴 수 없어. 음, 안 맞아. 어? 또 준비해줘. 이번에 여기야? 오케이. 우와하하, 지켜준다, 지켜준다. 한번 마법 발사 준비. 때리고 때리고. 다음 공격을 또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밖에 놓겠습니다. 게이지를 다 모으고 일단은. 음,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왜 밖에 나와가지고 막고 오는 거야? 음, 크게 할 건 없고 지금 대포 하나만 깨고 깨고.
자, 안에 숨어, 어, 뭐야, 데미지 없네. 아, 깨졌구나. 자, 지금은 찬스입니다. 일단 때려야 돼. 게이지를 다 모으고, 게이지가 백 퍼센트, 다 모든 게 백 퍼센트가 되면 필살기. 지금이다. 어, 끝났네. 나이스. 재밌네요. 약간 피에스포를 이제 하다가 피에스포 유저 정도면 이 정도를 어렵다고 절대로 표현하지 않아요. 그래서 진짜 완전히 게임을 난이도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게 쉽게 느끼겠지만 어린이나 저처럼 잘 못하는 사람들은 되게 재밌게 합니다. 여기는 사이나게 광장인가? <laughs> 우리 돌아왔구나. 음, 잘 우르드래곤을 진정시킨 것 같아.
うん。
하지만 이쪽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 하, 제가 말이 안 되는 짓을 해버렸습니다. 원래 빈곤했던 이 나라를 탈피하기 위해 탈피하고 발전하는 것을 생각했었는데 언제부턴가 욕망에 지배를 받아버리네요.
ねえ。
저 옥신철을 훔친 그 남자는 정확히 누구야? 그가 나타난 거는 지금 저, 지금부터 이제 수개월 전. 나라의 발전에 유익한 다양한 지식을 저한테 제공하여 그 페, payback으로 대신의 자리를 요구하고 왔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주사위에 주작을 넣어가지고 컨트롤한다. 마법 같은 장치도 그가 제안한 것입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는 그자의 손에 위에 놀고 있었던 것 같네.
なあ。
수호신은 잘 진정시켰는데 옥신철을 빼앗긴 상태에서는 괜찮은 거야? 잠시 당분간은 눈을 뜰 수 없을 겁니다.
しかし。
하지만 옥신처가 없는 지금 저는 제어를 할 수 없겠죠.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이 나라를 파괴로 이끌 것입니다.
ああ？
아, 그 녀석의 목적은 뭔지 모르겠지만 참 진짜 쓸데없는 짓을 해버렸네.
うん。
바보 아저, 바보 아보아는 좀 조용히 있어.
はい。
로그메니님, 당신의 옥신처를 돌려받기 위해서도 우리를, 우리한테 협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에반도르판 얀다르 양강의 옥신처의 수호신과 계약을 해서 그라인에서 평원에 새로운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 자입니다.
うん。
어, 그런 거였군요. 그냥 평범한 꼬마가 아니라고는 생각했었습니다. 저는 이 니노쿠니 전체를 지키고 싶습니다. 그 이상은 아무것도 잃고, 잃고 싶지 않아요.
はい。
당연히 협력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다른 나라 옥신처도 노림을 받을 수도 있겠네. 그러면 우리나라뿐만 해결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닌 것 같네요. 이제부터 닐의 숲도 돌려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주작으로 이겨낸 것이 전부. 이권은 이미 닐님한테 전달을 하고 있었, 하고 있습니다.
ありがとう。
방금 좀 번역할 때 실수가 있었는데 닐의 숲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조작으로 이, 얻었던 모든 것을 반납하겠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感謝します。
골드파운드는 반드시 다시 자리를 잡을 겁니다. 당신들도 힘내십시오. 자, 이렇게 스위, 퀘스트가 공신했습니다. 그러면 닐한테 가가지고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숨겨진 아이디어가 또 하나 있네. 닐, 내가 왔어.
いや
이야, 잘 왔군요. 약속대로 이 숲의 나무는 언제든 사용해도 좋아.
はい。
고맙습니다. 아, 이제 본, 본격적으로 나라를 만들 수 있겠구나.
あのさ。
그리고 닐님, 골드파운드의 옥신처가 수상한 놈한테 뺏겼는데 뭔가 몰라?
はあ。
뭐라고? 그러면 수호신이 폭주할 텐데?
ああ。
그거는 우리가 잘 제어를 했어. 당분간은 문제 없대.
うーん。
음, 옥신처를 뺏는다는 거는 쉽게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혹시 마상기를 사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うん。
음, 약간 보라색 오라 같은 거를 사용했었어.
なあ。
마상기는 자신 고오라의 근원이 되어 있는 거야.
うん。
고오라?
ああ。
아라고리라라는 나라의 위험한 수호신이 그런 힘을 자유롭게 할 수, 사용할 수 있다고 하면 그 수호신과 옥신처를 연결하고 있는 자, 즉 하나나무 왕뿐이 된다는 얘기지.
なあ。
그러면 그 나라에 가가지고 옥신처를 뺏어오면 되는 거야?
むむ。
음, 그거는 힘들 수도 있어. 왜냐면 아라고리아라는 나라는 이천 년 전에 모야 대륙과 같이 소멸했거든.
ん？
이천 년 전에 소멸한 나라의 왕?
うわ。
우와, 뭐야 그거. 도깨비야?
うん。
그런 녀석이 타국의 옥신처를 뺐다는 것은 최악의 경우 자신 고라의 부활까지 생각하고 있겠구나. 그런 일이 있으면 니노쿠니 전체가 마상기에 둘러싸여가지고 엄청난 일이 발생할 텐데.
うん。
음, 로그메기가 얘기했던 다른 나라의 옥, 옥신처도 똑같이 노림받은 가능성은 커 보이는구나. 어, 이쪽 보지마. 음, 하무나무에가 원하는 대로 하게 할 수는 없어. 자신 고라를 부활하려고 한다면 더욱더 그렇지.
ああ。
음, 그렇기 위해서는 거점이 되는 나라가 중요해. 흠, 얘들 가자.
おう。
우리들의 나라를 만들어.
うんうん。
맞아 맞아. 그리고 도움이 됐는데 나도 너네들의 나라로 한번 가보고 싶다.
ああ。
진짜예요? 그리고 지금, 지금쯤 모두가, 응? 어, 이거 설마
あれは。
저것은, 와,
おお、面白そうな匂いを嗅ぎつけてきやがったぜ。
좋은 냄새가 나는구만.
奴ら待ちきれなかったと見 える。
너네들, 쟤네들 기다리기 힘들었나 보네. 와, 이렇게 마을이, 나라가 생기네.
す ごいや。
와, 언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ほう。
공적에, 코모레비 쪽에, 그리고 고로넬 사람들도 있네.
うん。
이거 다들 국민이 되고 싶단 뜻이야.
おい。
근데 갑자기 이렇게 사람이 왜 늘어난 거지? 하하, 사람이 조금 더 많은 게 좋겠지? 내가 살짝 정보를 흘려보냈다고. 에반님이 만드는 새로운 왕국에 망명하고 싶은 자, 그 이유를 따지지 말고 거부하진 않는다. 라고. 나무를, 아니, 숲을 돌려받은 대신에 대서비스야. 고마워.
ああ。
그리고 새로운 나라, 왕국에서는 재무대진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어. 어? 우리나라? 너가?
이, 이 중에서 나만큼 돈에 구체적인 사람은 없으니까 말이야. 기다려봐. 걔 아까 도박으로 돈 날리지 않았었나? 음, 내 착각이지? 음, 아니야. 얘는 돈을 날리는 사람이 아닐 거야. 음, 그래, 그래.
はい。
아, 그거는 든든하네요. 진짜로? <laughs>
よし。
자, 그러면 일이 재무대진이 된다면 가트가 국방대진이 되겠네.
ああ。
싸우는 거라면 나한테 맡겨. 자, 그러면 전 대통령이 나는 국방 보사관이라도 하게 될까? 신왕에는 보사관은 필요하니까.
ううん。
아니, 로렌은 수석 지휘관을 했으면 좋겠어. 뭐야 저거? 지정관? 너는 정치에 탁월하니까 말이야.
ほう。
오, 눈치챘구나. 하지만 나는
ねえ。
국왕은 대신에 고를 수 있는 권한이 있어. 맞지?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가 수석 장관을 맡을게. 한마디로 장관이에요. 국왕, 국왕폐하 직접의 명이라고 한다면 말이야.
うん。
부탁해, 로란.
ああ。
음. 근데 에반, 이제야 딱 왕 같아졌네. 왕이라는 역할이 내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도망가지 않고 제대로 부리쳐보려고. 지금은 그렇게 생각해. 모두를 위해서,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 말이야.
せや。
맞다. 중요한 걸 잊어버렸네. 에반, 이제 너의 나라를 만들 수 있어. 그러면 너희 나라에 이름을 붙일 수가 있어.
ふふ。
응, 이름은 벌써 생각하고 있어. 어, 그래?
僕の国の名前は
나의 이름은, 나의 나라의 이름은
エスタバニア。
에스타바니아.
これが僕たちの新しい国の名前 だ。
그게 우리의 새로운 나라의 이름이야. 에스타바니아? 어, 에스타바니아야? 좋은 이름인데. 근데 뭐 유래 같은 게 있어?
うん。
음, 에스타라는 거는 고대 아스라무 단어로 웃음을 뜻하는 단어야. <laughs> 웃음?
ねえ。
자, 그러면 나라의 이름도 정해진 거니까 모인 얘들한테 한마디 해줘.
おう。
맞아.
お前ら、国王のエヴァン様が皆にお言葉をおかけになる。
얘들아, 국왕 에반님이 너네들한테 말씀이 따신다.
しかと耳にせよ。
잘 들어라. 응.
みんな、この新しい国にはどん な困難が待っているかはわからない。
다들 이 나라에는 어떠한 혼란이 있을지 모르지만
でも僕 は作りたいん だ。
하지만 나는 만들고 싶어.
みんなが笑い合える豊かで美しくて、そして平和な国 を。
모두가 웃을 수 있고 풍족하고 아름답고 그리고 평화의 나라를.
エヴァン。
みんなこの僕と一緒 に歩いてほし い。
다들 나랑 같이 걸었으면 좋겠어.
きっと険しい道だけど、この道は希望に 続いているんだ。
험한 길이겠지만 이 길에는 희망이 이어져 있어. 자, 명대사죠. 험한 길인지 모르겠지만 희망이 이어져 있다.
よ、王様。
어, 왕자님.
なかなか決まってるじゃん。
잘 정해져 있구나.
エヴァン、元大統領も真っ青の立派なスピーチだ。
에반, 전 대통령도 깜짝 놀라는 훌륭한 스피치야.
ここから始まるんだね、僕たちの王国が。
이제부터 시작하는 거네, 우리들의 왕국이.
エヴァン、どこまでも付き合ってやるぜ。お前がその道を進む限りな。
에반, 어디까지 따라가 줄게. 너가 그 길을 간다고 한다면요.
みんな、ありがとう。
다들 고마워.
ニルの計らいで多くの協力者がエヴァンの元を訪れ、彼らの国づくりは着々と進 行していった。
자, 많은 사람들이 닐의 계산으로 찾아왔습니다.
こうしてエスタバニアは国としての一歩を踏み出すのである。
이렇게 에스타디아는 나라로서 일보를 걸어냅니다.
アルフィニーの望んだみんなが笑い合える素晴らしい国になるために。
알파니가 원했던 훌륭한, 뭐 아무나 웃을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또 왔네.
なんだか浮かない顔しているね。
뭔가 기쁜 얼굴을 안 하고 있네.
せ っかく国づくりが 始まったのに。
이제 드디어 나라가, 나라 공격이 시작했는데 말이야.
うん、それは嬉しいんだけど、まだ わからないことだらけで不安がいっぱいだよ。
음, 그거는 좋지만 아직 모르는 것뿐만이라서 불만이 많아.
二の国を滅ぼすほどに大きな力を持った邪神の復活、本当に 僕に止められるのかな。
제이의 왕국을 멸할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진 자신의 부활. 그걸 진짜 내가 멈출 수가 있을까?
そうだね。
그렇지. 너 혼자서는 힘들어.
君だけでは無理だ。でも、君は もう一人じゃない。
하지만 너는 이제 혼자가 아니잖아.
そうだろ？
맞지?
うん、僕は一 人じゃない。
응, 나는 이제 혼자가 아니야.
仲間ができたんだ。
친구가 생겼어.
そうだよ、エヴァン。
맞아, 에반. 그 친구들과 같이 너 앞에 나타난 길을 한보 한보 가는 거야.
その仲間と一緒に、君の前 に現れた道を一歩ずつ進んでいくん だ。
そうだね。
맞아.
できること か ら やってみるよ。
지금부터 할 수 있는 거를 해볼게. <laughs> 진짜 멋있어진다.
頼もしくなってきたね。
それじゃあまたね。
그러면 잘가.
うん、またね。
음. 자, 이렇게 챕터 쓰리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챕터 포도 바로바로 번역을 할 예정이니까 앞으로 저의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봬요.